음, 임인년 소띠로 따진다고 하면은 칠월달 들어서서 가실 때, 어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 년생이라고 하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순둘 되셨는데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고수, 거리의 노상 횡액수가 좀 따르는 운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칠월 한 달은 내가 어떻게 보면은 상가집을 가시거나 결혼식장을 가시려고 어떤 원행을 하시거나, 원행이라는 거는 내가 좀 장거리 여행을 가시거나 어디 뭐 친척집을 찾는다든가 지인분들 집을 찾으실 때는 사고수가 따르니까 칠월 한 달은 좀 피해서 가시는 게 좋아요. 칠월 한 달은 내가 많이 움직이기보다는 그냥 내가 일상생활을 그냥 즐기시고 그 속에서 원행을 가시거나 상가집, 결혼식은 안 가시는 게, 왜냐면은 다녀오시고 나면은 거리 노, 거리 중에, 어, 횡액수가 좀 따라서 사고수가 있거나 상가집이나 결혼식장을 가게 되면은 집안에 환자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내 몸으로 치는 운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칠십삼 년생은 희한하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이 꺾였다고는 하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월달 들어서서는 내가 막힌 물이 확 풀려. 사업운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막힌 운이 풀리는 운이기 때문에 칠월 한 달은 하여튼 뭐가, 뭐, 무엇이든지 내가 어떤 일을 해도 괜찮은 운기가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문을 열어 가시는 데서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막힌 물이 수, 어, 문을 개 열어놓듯이 확 빠져나가는 거, 고인물이 확 빠져나가는 거, 썩은 물이 확 빠져나가는 것처럼 그 운이 있으니까 이, 어, 칠월달 들어서서는 조금 많이 움직이시고 내 속에 답답했던 거를 좀 풀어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팔십오 년생이, 어, 팔십오 년생 을축생이다. 올해 이번 달엔, 올해는 이제 뭐 서른여덟 되셨는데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이성으로 인해서 좀 신경 쓸 일이 많아요. 이분들 같은 주변은 괜찮다고 해도 이성으로 해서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으니까, 어, 인연은 스쳐 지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, 너무 그거에 대해서 이성에 대해서 문제가 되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구설, 관재 구설이 들어오니까 너무 예민하시지 마시고, 이번 한 달은 칠월 한 달은 이성에 관해서는 조금 귀를 닫고 살아라. 내 눈으로 본 거 아니면은 남의 얘기를 듣고선 어떤 그런 판단을 안 하시면 좋겠어. 그걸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판이 깨지라는 운이 나오고, 구십칠 년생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물여섯이잖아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스물여섯, 나 이십 대는 좀 잘 안 봐줘. 근데 이 스물여섯에서는 올해는 취업운이라든가 직장운에서는 조금 답답해요.
그렇기 때문에 칠월 한 달은 어, 그냥 백수로 살아. 어쩔 수가 없어. 스물여섯에 어떤 취업운에서는 막혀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새로운 자리를 갖거나 어떤 이직을 하거나 어떤 그거를 잡으려고 하면 솔직히 손에 좀 안 잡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정도는 유예를 두고 삼 개월 후에 어떤 진로를 모색을 하거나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어. 이분들 같은 지금 마음이 붕 떠 있거든. 하시는 일에서도 좀 답답하고.
대박나시오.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